후반전은 좀 넓은 것 같아. 전체적으로 짧고. 전반이 어려웠나 봐. 오씨. 안돼, 살려주세요. 오, 스윙. 아, 살짝 밀렸어요. 아, 왜 이렇게 짧아요? 아, 짧나? 이렇게 손으로 치지, 퍼터를? 문제가 많은데?
Nice par.
아, 이렇게 퍼터는
Nice 어려운 위치입니다.
오우, 야야야야야, 한 번만 살려주세요. 더, 더, 더.
Rough.
어이, 참.
오.
오, 잘 쳤어요. 오. 아, 또 밀리네. 몸이 자꾸 밀려. 오, 섭섭하네. 너무 안 구르는데?
응. 한 번 더.
왜? 나쁘지 않게 친 것 같은데.
Ready.
홀 아웃까지 계속 치세요. 저는 오른쪽으로 4컵 받습니다.
아, 빠른 맞는데? 야, 너무 안
Concede bogey.
아, 이러면 안 되지. 세게 치려다 갔다.
OB.
어디로 친 거야?
281m 거리에 파
이건 넘겠지? 설마. 어이, 뭐야!
Lucky.
야, 얘도 짧으면 문제가 심각해. 오메. 야, 여기 진짜 짧아, 계속. 오호. 충분히 간다고 생각해.
Ready.
퍼팅 이어서 하세요. 저는 오른쪽으로 한 컵 받습니다.
Double bogey.
괜찮은데? 느낌 괜찮은데?
오.
아니, 아니, 아니요, 그거 아니에요. 어허. 야!
Concede par.
Nice par.
아.
대장 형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에 치실 홀은 왼쪽으로 휘어진
어우, 잘 쳤어. 어우, 잘 쳤어.
어, 잘 쳤는데?
아니, 이게 하체가 안 돌렸어. 턴이 안 돼서. 아, 뒷땅이 났어요.
오빠 벨라스톤 가보지 않았어?
지금 여기?
어, 아니야?
나 이게 어디면 골프장인지
오!
약 올리는 거야.
Concede par.
Nice par.
우와, 살았어. 개신기.
오. 어? 설마!
아니야.
오.
저기 저.
아슬아슬했다, 아슬아슬.
아, 삐꾸다.
어, 죽었나?
이상해.
Penalty area.
자꾸.
Penalty out. 괜찮아.
와, 얘도 짧어. 얇게 들어가.
짧진 않, 아, 짧네.
야, 미치겠다. 아, 내 생각보다 세게 쳐야 된다는 걸 순간 까먹었네. 와, 뭐야. 더블 트리플 하겠어.
홀 아웃까지 계속 치세요.
Ready.
오늘 골프 안 맞습니다.
왼쪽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
아니, 스크린이 이러면 어떡해요? 제 똥망세예요? 집중도 안 돼요, 잘 지금. 오, 트리플이에요?
Concede triple bogey.
이게 내 차. 한 번만 살려주세요. 잘못했어요. 한 번만 살려주세요.
어, 살았어. Lucky shot.
아, 제발. 아, 왜 이렇게 오른쪽으로 밀려? 어허, 진짜. 야. 이 소리만 나오면 망한 거야.
어, 짧다. 그니까 짧다.
정타를 못 쳤어.
Ready.
퍼팅 이어하기 기능이 켜져 있어요. 저는 오른쪽으로 4컵 받습니다.
Concede bogey.
아. 나이스라고 얘기해줘. 어디가? 어허.
길었네요.
아, 백스핀이 너무 적게 만들어. 진짜 길게 갔네. 어머. 아, 진짜 굳혔네.
Ready.
퍼팅 이어서 하세요.
정말. 이렇게 안 돌리고 치거든.
저는 오른쪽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야!
Concede bogey.
이렇게 건방지면 보기는. 아, 세게 쳤어요.
음.
에이, 세게 쳐봐야 소용.
Fairway.
아, 요래서 살았네. 아, 요렇게 쳤어. 안 되네요.
과연?
Nice birdie.
기쁘지가 않네요.
퍼팅하시군요.
나이스.
아, 망했습니다. 11오버파예요. 11오버파. 11오버파. 괜찮죠? 머슬백 TSR4 칠만합니다. 이상 끝!